DIY 에어드레서로 바지 칼주름을 완벽하게 복원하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삼성과 LG 옷걸이를 비교 분석하여 더욱 효과적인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칼주름 바지를 손쉽게 이 소형 다리미로 완벽한 칼바지 주름을 연출해보세요. 국내산 블랙 디자인으로 어떤 옷에도 잘 어울려요. 32,500원으로 깔끔함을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LG 스타일러 하의 바지 걸이로 옷장 정리를 시작하세요. 24,700원에 깔끔하게 바지를 관리할 수 있어요. 튼튼하고 실용적인 이 걸이로 의류관리의 질을 높여보세요. 3위입니다. 청바지 밑단 마무리를 쉽고 완벽하게 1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튼튼한 노루발이 당신의 바느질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10,000원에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삼성 에어드레서 바지걸이 세트로 더욱 완벽하게 바지 관리를 위한 B 바지걸이 무게추 1개 24,000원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삼성 정품 에어드레서 바지 무게추로 의류 관리를 더욱 스마트하게 꼼꼼한 관리를 위한 필수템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